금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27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아멘. 인구조사와 땅 분배의 대원칙이 마련된 직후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것은 상속할 남자가 없는 집안은 어떻게 할 것인가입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 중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아들 없이 딸만 남기고 죽었습니다. 슬로브핫은 두려움의 그늘이란 뜻으로 아들이 없이 다섯 딸만 남겨놓고 광야에서 죽은 므낫세의 자손입니다. 당시 아들에게만 유산이 상속되는 관습에 따라 딸들은 부친의 유산을 상속받지 못하였습니다. 당시에는 부계 중심의 가부장적 사회체계였기 때문에 아들이 없이 죽게 되면 그의 이름으로 기업을 받을 수 없을 뿐 아니라 가문도 사라지게 됩니다. 가나안 정복 후 하나님의 기업을 받을 대상은 20세 이상의 남자들에게 국한돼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딸들에게 기업에 대한 상속권을 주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비는 죽어 없고 아들도 없어 원칙대로 하면 기업을 받을 수 없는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를 찾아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이러한 법의 문제점을 지적함에 있어 개인적인 감정이나 사회 불평등 등의 부정적인 시각으로 접근하지 않고 논리적이고도 합리적인 이론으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만약 아들이 없다고 기업을 받지 못한다면 그 아버지의 이름은 그 가족 중에서 영원히 사라지고 말 것이라는 자연적인 이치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비의 이름을 기업 가운데서 보존하기 위해서 당연히 자신들에게 그 기업의 권리를 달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은 딸들이라는 것 외에는 아무런 하자가 없으며 아들에게만 기업을 줄 때에 오는 문제점을 당당히 지적하고 나선 것입니다. 먼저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확인할 수 있는 내용 한 가지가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회막문에서. 그것은 2절에서 회막문에서라고 기록하는 내용입니다. 회막문은 여호와 앞에서라는 의미를 강하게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이 기업 분배의 문제를 가지고 먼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회막문 앞으로 온 것은 여성의 상속을 허락하지 않던 당시 사회적 상황에서 남자가 없는 집안의 기업이 없어지는 큰 난관에 부딪히기 전에 먼저 문제를 하나님께 호소하려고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먼저 하나님을 찾은 것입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든 문제를 들고 하나님을 먼저 찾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자신들의 아버지 슬로브핫은 이전의 큰 반역, 즉 고라자손의 반역에 가담해 하나님의 징계로 죽지 않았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즉 자신들의 아버지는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는 자격과 권리를 박탈당하고 죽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설명합니다. 이는 자신들의 아버지가 여느 사람처럼 필연적으로 죽었음을 말합니다. 그들은 아버지에게 아들이 있었더라면 그가 받았을 기업을 자신들이 받아 기업이 보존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모세는 슬로브핫의 딸들의 요구에 즉흥적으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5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모세 또한 먼저 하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 아뢰입니다. 즉, 이 사건의 전 내용을 하나님께 가지고 가서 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의 지혜를 믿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을 의존하는 하나님 중심의 지도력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답을 얻습니다. 이것이 오늘을 사는 신앙인들의 삶의 방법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주권과 지혜를 신뢰하는 자에게 은혜롭고 정확한 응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판결이 내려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슬로브핫의 딸들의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받을 유산을 있는 그대로 그들에게 물려주라는 것입니다. 조상의 가족에게 아버지의 이름이 소멸되는 것을 막으려 했던 슬로브핫의 딸들의 주장이 하나님께 옳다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기업을 잃지 않으려는 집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영적인 것을 소유하려는 집념을 가진 자에게 은혜로 다가오셔서 옳다고 인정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판결은 이스라엘 백성의 상속법 관례가 되었습니다. 아들이 없는 경우 딸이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업을 상속받을 수 있었으며 나아가 딸이 없을 경우 그 기업을 아버지의 형제들에게 돌아가게 했습니다. 이렇듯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없는 길도 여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단 조건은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하나님의 뜻대로가 전제되어야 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담대하게 원하는 것을 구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 즉 약속의 땅을 주시겠다는 말씀에 근거하여 믿음의 요청을 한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담대히 다 구해야 합니다. 단 조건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되 하나님의 뜻대로 구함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응답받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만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모든 문제를 먼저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구하는 은혜, 찾는 은혜, 열리는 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함으로 응답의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온 열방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은혜를 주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하나님께서 친히 주장하셔서 하나님의 공의가 올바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는 은혜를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의 영육을 강건하게 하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온 가족을 위한 새순 음악회와 온 성도를 위한 새순 한마음 큰잔치를 통해 사랑으로 더욱 하나 되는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과테말라 도익찬 노행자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센터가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이 주님을 만나고 영과 육이 회복되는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옵소서. 아티틀란 호수 12제자 마을의 순회 사역을 통하여 다른 마을에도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방글라데시 박숙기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스리랑카 언어를 배우는데 지혜와 지식을 더하여 주옵소서. 시드센터의 스태프과 아이들을 주의 보혈로 보호하여 주옵소서. 시드센터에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 잘 적응하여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최경아 집사님의 아버님, 고부덕 권사님, 차영미 권사님, 이기범 집사님, 강동엽 어린이, 권호승 권사님, 이미남 권사님, 신혜남 권사님, 추명우 성도님, 추승민 형제님, 이춘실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승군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김광순 권사님, 박문천 집사님, 노성빈 형제님, 최혜랑 집사님의 아버님, 환우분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한 후 개인 기도하겠습니다.